이 항아리 모양의 설비가 전로인데요. 쇳물에 탄소 함유량이 많으면 강도는 강하지만 쉽게 부서지고 탄소가 너무 적으면 물러지는데 용도에 맞게 최적의 함유량을 유지토록 하는 것이 핵심 기술입니다. 또한 전로 파트에서 중요한 업무 중 하나는 전로 수명이 짧은 스테인리스강 전로 사용 횟수를 연장하는 것입니다.
명장님 지금 뭐 보시는 거예요?
아, 지금 노 상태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 노 안에는 내화물이라고 하는 그 벽돌로 축조가 되어 있는데 이게 용손, 이게 정련하는 과정에서 닳아 없어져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닳아 없어졌는지 그걸 체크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용광로 고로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름답죠? 저 색상이 너무 아름다워서요. 그 쇳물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저 주황색에 가까운 저 밝은 주황색인데 언제나 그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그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김공영 명장의 쇳물에 쏟은 열정은 고유기술 개발로 이어졌는데요. 전로의 노체 수명을 다섯 배 이상 늘리고 재출연 과정에서 불량이 발생한다는 것을 확인하고 문제를 찾아내 스테인리스 품질이 급상승하는 밑거름이 됐습니다. 현장 기술과 이론적 바탕이 융합된 노력의 결과인 거죠.
제가 맡은 업무는 그 스텐, 어, 스테인레스 사제강 전로의 전체 조업 총괄입니다. 그 저희 전로의 중요성은 일반 용선에 크롬을 첨가해서 그 스테인레스강, 고가의 합금강을 제조하는 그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매우 중요하고요. 이 전로 공정에서 대부분의 원가가 결정이 됩니다.
제철 작업은 크게 제선, 제강, 압연 과정으로 나뉘어집니다. 쇳물에서 불순물을 제거해 강철을 만드는 과정이 제강 공정. 용광로에서 만들어진 쇳물에는 다량의 불순물이 들어있어 이를 그대로 굳혀 만든 철은 아주 쉽게 깨지므로 액체 상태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공정이 필요합니다. 용광로 쇳물을 어뢰처럼 생긴 운반차인 토피도카로 옮겨와 거대한 항아리 모양의 전로에 넣고 순수한 산소를 불어넣으면 탄소와 인, 황 등의 성분은 타서 없어지고 깨끗한 상태의 쇳물이 되는데, 이때 쇳물의 성분과 온도를 정밀하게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이 전로의 모형이 이런 형태로 돼 있는데요.
너무 전문적인 작업이라 이해를 돕기 위해 김공영 명장이 직접 그림을 그리며 쉽게 설명을 해준다는데요.
그러면 이 용강 중에는 크롬, 탄소, 실리콘 등의 그 원소가 섞여 있는데요.
명장님이 열심히 설명해 주시기는 한데 화학 시간도 아니고 너무 어려운데요.
아, 지금 쉽게 말씀하신 거죠?
예.
지금 쉽게 두 번째 얘기했는데 두 번째도 지금 못 알아듣겠습니다.
불순물이 제거된 깨끗한 쇳물인 용강에 산소를 불어넣어주면 탄소와 반응해 이산화탄소 가스가 용강 밖으로 빠져나가는데요. 순도 높은 금속을 뽑아내는 과정에 활용하면 원가를 낮출 수 있어 매우 중요한 기술입니다. 전로 제강은 강철을 대량 생산하는 길을 열어놓은 유명한 제강 방법인데요. 이 노를 수평으로 기울여서 쇳물을 넣고 석회와 고철 부스러기를 첨가한 다음 바로 세웁니다. 여기에 산소관을 넣어 고속으로 산소를 분사하면 선철 속의 불순물은 급속도로 산화되고 탄소도 줄어들어 사십 분 정도면 정련이 끝납니다. 질이 더 좋은 강철이 생산되고 생산 능률도 훨씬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